빚, 신해욱. 천사에게 몸을 구웠다. 부족하지 않을 만큼 나에게도 있었는데 시간과의 비례가 나는 아주 좋지 않은 경우였다고 한다. 천사의 몸으로서 앞으로 나는 빚에 시달리게 된다. 날개로 간신히 숨을 쉬며 무거운 어깨가 영영 어쩔 수 없어져 가게 된다. 천사는 거의 뒷모습으로 웃으며 눈보다 하얀 생각에 파묻혀야 한다고 했다. 천사의 몸은 언제나 돈보다 비싸고 시간보다도 길어서 갚을 길이 없다고 했다. 쓸모가 없어진 나의 표정을 결국 나는 몇 번밖에 본 적이 없게 된다. 깨질 것처럼 단단하게 굳은 얼굴이던 순간. 그러나 천사의 눈물이 나의 앞을 가로막게 된다.